자, 부엉이들, 메타버스 알죠? 요즘은 VR 기술도 워낙 발전해가지고 메타버스 세계로 들어가서 심해 탐험도 하고 운전 연습도 하고 복싱도 하고요. 또 디지털 공간을 만들어서 친구들하고 놀기도 하고요. 또 요즘은 메타버스로 콘서트도 하고 수업까지 듣죠. 야, 정말 인류의 기술 발전 속도가 놀라울 지경인데, 자, 그런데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이 메타버스 기술이 10년, 20년 더 지나서 아주 극적으로 발전하게 된다면 현실과 가상을 아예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가상세계가 똑같다면 미래 인류는 과연 어떤 삶을 살게 될까요? 자, 오늘은 EBS의 SF 토크쇼 공상가들과 함께 메타버스 기술의 미래를 엿볼 겁니다. 2042년 두뇌감각 중추제어 기술의 발달로 현실과 가상세계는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미래 인류는 메타버스 세계, 이른바 오버월드에서 휴식을 가지죠. 현실에선 더 이상 맛볼 수 없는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고 아름다운 풍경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 세계 오버월드는 또 다른 사회 시스템이자 현실입니다. 사람들은 이곳에서 일도 하고 살아가고 또 즐기죠. 그런데 현실 세계에서 사건 하나가 발생합니다. 한 사람이 길가 벽에 기대 숨진 채 발견된 거죠. 사망한 사람은 수사관 제이. 이 수사관은 지금으로 치면 경찰관입니다. 이 사건을 맡은 수사관 석진은 제이의 사망 사건을 조사하는데요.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외상 흔적은 전혀 없고 또 사건 현장은 지나치게 깨끗했죠.
어떤 자리에서 사망을 하게 되면 흔적이 남게 마련인데 그곳이 너무 깨끗했다? 그렇다면 그건 제2의 장소이거나 누군가 치웠을 수도 있겠네요.
부검 결과 제이의 사망 원인은 탈수와 영양실조, 즉 굶어 죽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이 풍족한 미래 세계에서 제이의 아사는 믿기 힘든 결과. 그런데 수사관 석진은 제이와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 응급 환자가 한 병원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해당 병원으로 찾아갑니다. 이 환자의 이름은 지니.
재밌는 게 많잖아요. 오버월드. 좀만 더, 좀만 더 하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지니의 증언은 오버월드에 접속한 채 사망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수사관 석진은 즉시 오버월드 측에 연락, 제이의 접속 기록을 받았는데요. 제이는 사망 전날 오버월드에 접속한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 기록을 바탕으로 수사관 석진은 뉴로커넥트를 이용해서 오버월드에 접속, 제이의 집을 찾아가는데요.
이 뉴로커넥트를 연결을 하면 현실과 똑같이 보고 듣고 느낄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는 접속 기록에 남은 수사관 제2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이 가상세계에서 석진이 발견한 것은 조잡해 보이는 또 다른 뉴로커넥트. 이것은 가상세계 속에 또 다른 가상세계로 연결시켜주는 장치였던 겁니다.
석진은 또 한 번 뉴로커넥트를 연결하고 세계 속의 세계로 들어가는데요. 그곳에는 현실에서는 금지된 모든 욕망이 해방된 완전히 새로운 공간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 충격적이고 이상한 점은 수사관 제이의 아바타가 여성이라는 겁니다. 제이는 도대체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이런 기생 공간은 그 존재 자체로 불법인데 말이죠. 수사관 석진은 조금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기로 합니다. 이곳은 그야말로 광란의 현장, 온갖 추악한 일들이 펼쳐지는 곳이죠. 그런데 여기서 석진은 괴상한 사람을 목격합니다. 몸집이 비현실적으로 큰 남자만 지나가면 모두가 꼼짝을 못하고 눈도 마주치지 못하는 것. 이자는 마치 이곳을 지배하는 왕이라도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석진은 이자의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봤더니 낯이 익는 문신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 석진이 병원에서 봤던 진이의 얼굴 문신하고 같았죠. 석진은 그 즉시 진이의 신상을 오버월드 측에 전달, 좌표를 받은 이후 그녀를 찾아갑니다. 이곳에선 수많은 사람들이 뒤엉켜 불법으로 오버월드에 접속 중이었죠. 석진은 강제로 진이의 접속을 해제, 진이를 신문하는데요.
그때서야 사건의 진상을 털어놓았습니다.
오버월드에서 오버월드. 내가 만든 게 아니라 그냥 더미 데이터였어요. 뉴로커넥트를 좀 만졌는데 접속 코드가 뜨더라고요.
진이는 그렇게 제이의 시신을 유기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렇게 잘 나가는 수사관이었으면서 항상 굶주려 있고 <laughs> 무조건 굶어 뒤질 때까지 그러고 있어. <laughs> 혼자 놀다 죽은 게 나랑 무슨 상관. 당신은 다를 것 같지?
석진은 오버월드로부터 제이의 더미 데이터를 넘겨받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행적을 뒤져봤죠. 그런데 모든 것은 진이의 말대로였습니다. 제이는 그 누구보다도 이곳을 즐기고 있었죠. 또 제이의 일기장엔 이런 글귀가 수없이 써져 있었습니다.
행복은 감각 속에서만 존재한다.
공상가들에 나온 미래에는 가상세계와 현실세계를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엄청나게 발전했습니다. 수사관 제이 그리고 진이는 가상세계에 완전히 빠져 살았죠. 자, 그런데 머지않은 미래 정말 진짜 같은 가상세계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여러 실리콘밸리 IT 기업들이 지금은 우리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정교한 가상 세상을 만드는 그 연구들을 진행하고 있고요.
메타버스 세상에서 내가 모든 것이 다 육체적 한계도 없고 사람의 필요도 없고 나이의 한계도 없이 다 해결이 된다고 한다면 이 세상은 완벽하죠.
하지만 그것이 과연 내가 살아있는 의미가 있을 수 있을까요?
극복할 수 있는 한계가 있어야 재밌지 않아요? 내가 저걸 깰 수 있어. 나는 저 한계 극복할 수 있어.
네.
한계가 없다면 너무 재미없는 세상일 것 같아요.
예, 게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만렙이 되면 다 재미가 없어지더라고요.
영화 매트릭스에서 현실 세계 사람들은 아주 지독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기계들과의 전쟁으로 패배한 마지막 남은 인류는 언제나 기계들에 쫓기고 있고 굶어 죽어가고 있죠. 사이퍼라는 인물은 이 지옥 같은 현실을 벗어나기 위해서 가상세계 매트릭스를 감시하는 요원들과 거래를 합니다. 네오 일행을 배신하고 모든 것이 풍족한 가상세계에 산다는 거죠.
I know this steak doesn't exist. I know that when I put it in my mouth, the Matrix is telling my brain that it is and delicious.
반면에 매트릭스의 주인공 네오는 다른 선택을 내립니다.
You take the blue pill, the story ends, you wake up in your bed and believe whatever you want to believe. You take the red pill, you stay in Wonderland, and I show you how deep the rabbit hole goes.
자, 만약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 세계에 현실하고 전혀 구분할 수도 없는 가상세계 기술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은 사이퍼가 돼서 풍족한 가상세계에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아무리 지옥 같더라도 현실에 사시겠습니까? 저는 한 딱 1년 정도는 이 가상세계에 완전히 빠져서 살아보고 싶어요. 제가 게임을 정말 좋아하는 편인데 와우도 진짜 많이 했었고 스카이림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현실 세계에는 판타지 세계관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런데 메타버스, 가상세계 이런 기술이 있다면 분명히 이런 판타지 세계관을 가상세계로 만들어줄 것 같단 말이죠. 여기에 빠져서 이제 판타지 세계관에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것 자체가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꼭 한번 이 가상세계에 빠져서 진짜 현실 같은 판타지 게임을 해보고 싶고요. 물론 1년 정도가 지난 이후에는 이제 현실하고 가상세계에 빠져 사는 그 밸런스를 되게 잘 맞춰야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현실 세계에도 하루 종일 게임만 하다 보면은 일상생활이 무너지고 건강도 망가지고 주변 사람들도 잃게 되고 일도 못하고 공부도 못하고 내 삶이 어느 정도 망가지는 부분도 분명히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 밸런스를 적당히 맞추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아마 그렇게 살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 공상가들의 출연자들의 의견은 어떨까요?
메타버스에서 밥 먹을 수 있고 잠잘 수 있으면 <laughs> 처음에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현실에서 벌레 나오고 창문 없는 좁은 집에서 살 것 같습니다.
이유가 뭐죠?
일단 이것이 내가 가짜라고 인식하고 있는 순간 전 계속 이것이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내가 이룩한 삶도 아니고 주어져 있는 환경인 거잖아요. 그냥 저는 금수저로 태어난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것을 내가 이룩한 것이 아니다라고 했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계속 의심을 할 것 같아요. 이게 과연 내한테 의미가 있을까? 내가 이룩한 것일까? 나의 존재감이 있을까?
저게 이룩한 결과라면요.
그쵸. 그냥 같은 나이.
게임상에서 혹은 가상세계에서 여러 가지 성취를 이뤄서 저기 살게 됐고.
네.
그래도 저는 한계가 있고 육체가 있는 현실이 좋습니다.
어허.
아, 근데 벌레는 잡아야 되겠어요.
어.
벌레는 정말 싫어요.
저도 현실을 선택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상현실은 만들어졌잖아요. 내가 바꿀 수가 없어요. 좋은 방향이건 나쁜 방향이건. 근데 현실은 내가 늘 바꿀 수 있어요.
현실에서 1,000만 원이면 아무 집도 못 사잖아요, 현실적으로. 그걸 이제 메타버스, 내가 자주 접속한 하루에 반나절 이상을 보내는 메타버스 속에서 그거면은 수영장 있는 초호화 저택을 살 수 있어요.
그래도 현실, 내가 변화시킬 수 있는지 없는지가 결국 행복의 그 답인 것 같아요.
현실. 저는 그 메타버스라는 시스템 자체가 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삶에서 비중이 워낙 작기 때문에 현실에 쓸 것 같아요.
현실?
근데 모르겠어요. 내년이 됐건 그 세계가 되게 넓게 퍼졌다. 퍼져서 좀 더 윤택한 나를 만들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다라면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는 메타버스 속에서 살고 안 나올 것 같은데요. 네.
그죠.
저도 사실 트렌드는 잘 뒤처지긴 하는데 그게 편리하다면 저는 열심히 따라가려고 할 것 같아요. 소외되면 저의 손해니까.
그래서 궁금한 게 세 분 생각은 어때요? 메타버스라는 미래가 오게 되면 디지털 세상의 가능성이 너무 좋아서 내 행복을 그곳에서도 찾을 것 같다? 아니면은 나는 그냥 소소하게 책 읽고 산책하고 가상 세상이 없이도 행복할 수 있다. 어떤 걸 선택할 것 같아요?
이게 선택권이 주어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미 나한테는 선택권이 주어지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내가 일을 이 안에서 현실 세계에서만 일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나와 일하는 기업 자체, 파트너 자체가 메타버스에서 일하길 원한다면 내가 계속 고집할 수는 없잖아요.
자, 이렇게 지금까지 공상가들과 함께 메타버스의 미래를 알아봤습니다. 자, 우리 같이 공상가들의 대화, 토론을 들어보니까 어때요? 메타버스는 분명히 현실의 한계를 깨주는 아주 좋은 기술인 건 맞지만 또 다른 범죄가 일어나는 장소일 수도 있고 또 철학적인 관점에서 뇌, 생각, 그리고 존재라는 것에 대해서까지 생각해봐야 될 것이 정말 많죠. 저는 이 EBS의 SF 토크쇼 공상가들의 장점이 바로 이런 점이라고 생각해요. 앞으로 발전할 미래 기술의 명과 암에 대해서 출연진들끼리 토론하는 거예요. 이 출연진분들이 던지는 질문을 보면은 아주 묵직하거든요. 생각할 거리도 참 많고요.
또 이제 토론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수사관이 미래 기술과 범죄에 대해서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이야기를 재밌게 전달하니까 몰입감도 생기고 또 일반인들한테는 어렵게만 느껴졌던 이런 미래 기술들이 정말 쉽게 느껴질 것 같아요. EBS 프로그램 공상가들은 11월 10일 1화를 시작으로 매주 목요일 밤 10시 45분에 방송합니다. 앞으로는 인공지능, 사이보그, NFT, 블록체인, 인공자궁과 인공생명체까지 다룬다고 하니깐요. 우리 부엉이들도 꼭 한번 공상가들 시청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